안녕하세요. 허문강의 대충대충 허문강입니다. 오늘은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인 백수 허문강 이러고 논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. 백수 허문강이 요즘에 가장 많은 시간을 쓰면서 노는 대상은요, 유튜브 동영상 촬영입니다. 제가 저기 유튜브 동영상 촬영을 왜 하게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면요, 뭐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관종이기 때문에 유튜브 동영상 촬영을 하는 거를 좋아하는 게 확실합니다. 남한테서 이제 주목받고 싶고 뭐 나의 얘기를 여러 사람이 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 사람. 그리고 저는 관종인 동시에 어려서부터 스토리텔링 같은 게 있는 영화나 드라마나 그런 영상 매체 보는 거를 엄청 좋아했어요. 그 영상 매체 안에 나온 연예인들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요. 근데 뭐 연예인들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교회 다니는 옆집 오빠 같은 이미지 그런 뭐 연예인들도 있는데 뭐 그런 사람들은 저는 별로 관심이 없고요. 진짜 화끈하게 자신을 표현하는 연예인들, 예를 들면 프레디 머큐리 같은 그런 사람들을 아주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그렇게 완전히 개성 있는 자신을 막 있는 그 힘껏 드러내는 그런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 자신도 어쩌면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, 그런 열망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 외적 요건이 그런 연예인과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되지 않았을 뿐이지 그 마음속으로는 늘 그쪽 세계를 이제 열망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회사 다니기가 잘 맞지가 않았습니다. 회사라는 곳이 상당히 이제 보수적이고 이제 무난한 사람, 뭐 주변과 이제 조화를 잘 이루는 그런 사람을 기본적으로 바라는 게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십오 년을 회사를 다녔는데요. 잘 맞지 않았고 지금 생각해보면 십오 년 동안이나 그 회사를 다녔다는 데 대해서 좀 놀랍기도 하고요. 그동안 잘 버텨준 저 자신이 상당히 기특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제 더 이상 회사를 다니지 않기로 결심을 했을 때 어, 저에게는 이제 너무 많은 시간이 이제 주어지는 거예요. 이 주어진 이 엄청난 시간 동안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이 연극 배우를 한번 해볼까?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 딴따라에 대한 선망이 없어지지 않은 거죠. 나이가 너무 많아서 포기를 한 면도 있지만요. 제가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잠깐 연극을 했었거든요. 그때 안 좋은 기억이 떠올라서 아, 연극도 그냥 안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이제 연극을 하겠다고 이제 가니까 제가 봤을 때 뭐 그렇게 뭐 예쁘지도 않은 제 친구는 이제 여주인공을 시켜주고 이제 저보고 이제 여주인공의 엄마 역할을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. 아, 그때 이제 빈정이 확 상했죠. <laughs> 아, 근데 그것 때문에 기분 나쁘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 내가 왜 이렇게 나를 엄마를 시키냐 이러면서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기분 나쁜 상황에서 이제 일단 연습을 해야 되니까 대본을 외웠습니다. 근데 이 대본을 외우기가 안 그래도 이제 기분도 나쁜데 대본을 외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그 대본이라는 게 제 대사도 다 외워야 되지만 그 대사를 외우면서 그 대사의 순서도 외워야 되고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할 때 내가 이 대사를 받아쳐야 되는지 그런 것까지 다 외우려니까 그 연극이라는 환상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아, 너무 하기가 싫은 거예요.
대사를 외워서 연습을 하러 가면은 제가 하는 연기에 대한 지적질을 막 이런저런 지적질을 하는 거예요. 참 그때 연극을 하는 게 참 힘들었습니다. 회사 일이나 뭐 연극이나 무리 속에서 협업을 해야 된다는 점에서는 뭐 크게 다를 바가 없다는 결론을 내려서 그 연극은 이제 과감히 포기하고 백수 본연의 자세로 지내고 있었는데요. 유튜브 같은 경우는 완전히 그냥 한 사람이 모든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. 기획부터 해서 대본도 쓰고 촬영이나 그 촬영 장비 같은 것도 다 자기가 준비해야 되고 출연도 직접 혼자 해가지고 나와야 되고 편집이라든지 사이트에 올린다든지 그런 후작업도 다 자기가 해야 되고 그런 모든 일이 그 본인 소관인 거예요. 그리고 본인의 능력이고 아, 그런 점이 그 저는 어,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도 유튜브를 해봐야겠다. 협업이 없는 그 일 인 미디어라는 점이 그 유튜브의 최대 매력인 것 같아요. 어, 유튜브도 일종의 에스엔에스잖아요. 제가 다른 에스엔에스는 거의 안 합니다. 왜냐면 제 친구들 같은 경우 봤을 때 어, 갑자기 이제 시집을 가가지고 막 남편이랑 좋은 데 가가지고 막 와인잔을 둘이 막 기울이고 그런 사진만 이렇게 쭉 올려놓는 거예요. 그의 인생의 일부이긴 하지만 그 수많은 그 인생의 그 여러 가지 장면 중에서 외부에 보이고 싶고 깨끗한 그런 모습만 부각을 시키는 게 에스엔에스 같은 기분이 들어서 가식적인 생각도 들고 보는 입장에서 재미도 없고요. 저는 남의 에스엔에스를 보지도 않고 제가 에스엔에스를 하지도 않고 뭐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유튜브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더라고요. 유튜브는 보여주는 그런 클린한 모습 그 밑에 있는 이제 마음속 진심이라고 할까요? 그런 거를 이야기를 하고 소통을 하고 공감을 하고 그런 분위기가 조성된 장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요. 유튜브가 그런 면에서도 상당히 이제 매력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부적응자도 소통을 하고 공감을 하고 좀 재미를 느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. 프레디 머큐리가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에서 퀸은 부적응자를 위해 부적응자가 노래하는 그런 그룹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듣고 아, 진짜 이분 멋있는 분이네. <laughs> 그 물론 제가 프레디 머큐리를 좋아하는 건 그 놀라운 가창력과 놀라운 다리 길이이긴 하지만요. 프레디 머큐리한테 빠진 거는 부적응자 발언이었습니다. 그런 이유들로 저는 유튜브를 상당히 좋아하고 있고요. 완전히 다른 종류의 패러다임을 만든 그 새로운 미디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이러한 새로움은 앞으로도 모든 커뮤니케이션의 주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감히 한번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이 부적응자 허문강이 부적응자들을 위해서 들려드리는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